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배터리가 다 닳았어.
빨리 오잖아 지금.
여섯 마리째.
다 나왔지. 좀 봐서 가야 된다. 와, 이십사 시간 제곱하네.
대마도 가기 위해서 부산에 왔습니다. 펜스타가 일곱 시 이십 분 체크아웃이에요. 드디어 대마도로 낚시 갑니다. 저는 멀미가 좀 심할 것 같아서 약국에 가서 약을 살 예정이에요.
取締役ごごいただきまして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取締役安全カードをよくご覧になってくださいませお願い申し 上げます。
가서 던져. 지깅 던져. 삼시 잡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낚시하는데 도착했습니다. 대마도. 대박. 와.
완전 이지방인데 이지방. 아. <laughs> 제가 가끔씩 대도 않는 일본말 하니까 이해해 주십시오.
괜찮아요. 저도 못 알아듣겠어요.
와, 드디어 낚시를 출발했어요. 대박. 돌돔 포인트래요, 돌돔 포인트. 대박. 오늘 사용될 장비입니다.
자,
기아가 뒤로 아예 안 내려간단 말이지.
이 점 오 목줄 도래, 그다음 칠 호 바늘.
네,
B에서 삼 비 정도 수중지에 그냥 돌에 달고
네, 돌에 달고
카트기 없죠.
카트 있습니다.
이거 뭐예요?
가요.
어때요?
어디 잘라요?
어.
끝에.
어, 나 이런 것도 처음 봐네.
예, 요즘 요즘 한국어 좀 유행하는 스메키리.
아, 이게 유행이야?
예, 스메키리 타입.
아.
일본어 일본말 써야지. 스메키리. 스메키리 됐어요.
이렇게 목줄, 목줄 삼 호, 예.
잠깐 잠깐 잠깐. 네, 요렇게 달아, 달고,
예, 목줄 이제 이, 이 미터 정도 해서 이제 삼 호나 사 호.
예, 목줄로.
그 다음에 뭐 조류가 너무 세다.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 삼 비 수중지나 뭐 뽕돌을 한 개 물린다든가.
네, 네.
그렇게 간단합니다, 채비는.
아, 네. 바늘은 오늘 그냥 칠 호 갖고 왔는데 칠 호 바늘 괜찮은가요? 뱅에?
칠 호 좀 작고 선상은 할 때는 한 거의 십 호에서 십사 호 사이에.
야, 큰 거.
예.
아, 왜 이렇게 자신감이 넘치시죠? 아, 아, 그래요?
아니, 목줄 이런 거 안 타요, 고기들이. 예.
야, 이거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채비해가지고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예. 예.
가면 안 되고, 줄이 먼저 풀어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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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히트! 자리 탓이었네. <laughs>
다리 탓, 다리 탓. 잡아. 우리는 틀리지 않아. 빅보라.
와, 왔다, 보라꺼 온다.
야, 한 마리 올렸습니다. 야,
오, 길꼬리다.
긴 꼬리. 어우, 보라짜.
뭐고? 지느러미 걸렸노?
<laughs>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아니다, 아니다. 입에 걸렸네.
아, 나 입에 더 걸렸네.
어,
오!
아, 레버 제끼고.
야, 잘했어.
정확하게 후킹됐다.
야호. 보라꺼 잡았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어, 손 조심해야 돼.
어허, 이거 사진.
사진 찍을 거야? 어. 뒤집는 걸 어떻게 뒤집어요? 이거 뭐 눌려야 돼?
저 매, 매, 요거 카메라 모양.
어.
이렇게 됐어요?
어.
뭐야?
눌러라.
그러게. 엄청난 대화가. <laughs> 엄청난 대화가 끌고 가는데.
아침에 왔다 왔다 왔다.
따라가봐.
와, 잡았어.
오, 우린 정리해야겠다.
와. 오! 이거 뭐냐? 대박. <laughs> 이거 왜 이래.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오!
여기서
버티마.
보인다. 야, 우리 빅보라 지금 두 마리째.
와.
야, 사이즈 좋다.
야, 좋아.
아, 길거리다.
야,
네.
와, 두 마리다!
오, 롱.
<laughs> 제가 잡은 뱅에입니다.
거기서 해야지.
두 마리째. 대박.
되죠. 딱 풀리니까.
따라락 풀리니까. 네.
근데 엄청 빠를 때는 몰라.
물이 빨라서.
그게 지금 딱.
지금 걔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왔다! 와, 이거 뭐, 야!
아, 이거 부시다.
와! 와, 이거 어떡해!
아, 이거 버텨, 버텨.
이거 힘들어!
감지마, 감지마.
그냥 버티고 있.
그래, 버텨. 감지마, 버텨. 감지마, 감지마, 버텨.
지금 좀 힘이 빠졌어.
빠졌어?
네, 힘이 빠졌어, 애가.
아, 힘이 빠졌다고?
애가 힘이 빠졌어, 애가.
아, 네가 아니, 얘가 머리 돌리고 이쪽으로 오는 거야.
아, 대령을 너무 풀어놨나?
그러니까 그래 잡아. 근데 고개 돌리고 출발할 때는 그냥 보내줘. 다시 감지 말고.
와, 이거, 와, 와, 와.
야, 쳐박는다. 좋아.
어떻게, 어떻게, 이거 그냥 냈어?
아, 부시다.
어, 아, 그냥 버텨, 버텨. 그냥 그 밀리지 말아.
아, 잡았다! <laughs> 아리가, 아리가. 아,
아, 사요나라.
아, 아,
사요나라.
아리마세. 없어, 없어, 없어. 아, 어떡해. 너무 안타깝다. 했잖아요. 어, 히트. 어. 뭐라고 했어? 오! 저항한다, 저항한다, 저항한다.
이거 떠도 빨리. 응.
예! 세 마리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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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길거리가 생활했네.
대박. 보라가 잡은 세 마리 뱅이입니다. 길꼬리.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뱅이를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계속 일정한 이 라인 푸는 그 거기서 계속 와요. 그래서 거기까지 도달하면 바로 입질이 오는데, 어, 히트다! 오, 오랜만에 오늘 히트! 원래 코리아님 잡으셨어요. 와, 저건 뭐야?
네.
와, 대박. 맛이 없대. <laughs> 맛이 없어.
아.
아지가 나이. 어?
베개는 친구 잡았으니까.
왔다.
누구랑 많이 잡았으면 돼.
아!
오!
아!
야, 보라짱.
이제 다섯 마리 끝났어.
완전히 이지방이야, 이지방.
마지막.
아, 하나랑 맞네. 아, 이게 사장님 이지방.
<laughs>
벤자리?
벤자리?
오, 벤자리!
<laughs>
절로 도망가서 혼자 걸리고.
이렇게. 와우!
어, 벤자리.
오, 새로운 어종 획득! 이렇게 큰 벤자리 처음 봐!
어, 찍을까?
빅보라가 잡은 네 번째 빙, 뱅어입니다. 예요.
제릴로 하자. 어, 제 장비로 하자.
어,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원줄 많이 없, 없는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요번에 제가 저, 저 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 이제 배터리가 없는데 마지막에 올린 뱅에.
고기라니까, 아니, 아니, 니들 다 캐서 그래. 계속 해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배터리가 다 닳았어.
빨리 오잖아, 지금.
여섯 마리째.
어, 저는 이제 낚시 끝내고 들어갑니다.
예, 지금 이제 해가 지려고 해서 어, 숙소로 돌아가서 오늘 잡은 어, 뱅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뱅에돔 다섯 마리, 벤자리 하나 잡았습니다. 완전 재밌었어요. 일단 숙소로 가겠습니다.
자, 숙소로 한번 이동할게요.
잉. 오늘 낚시한 배가 떠납니다.
라면 물 한 잔 마시고.
술 아까 안 두고 왔나?
갖고 왔어요.
내려놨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대표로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제가 한번 하나 하나 집으세요. 우리 짠 한번 하고. 예.